자, 서울우유에서 나온 블랙 아홉 곡 두유. 예, 이거 맛이 없어, 맛이. 왜냐? 설탕이 안 들어있어. 그냥 완전히 그냥 요거 블랙 아홉 곡 요거 막 섞어가지고 물로 만들어가지고 해서 요거는 그냥 건강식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나이 드신 분들, 우리 부모님한테 한번 사줘 보세요. 예? 예. 아, 아침 대용으로 간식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. 요런 색깔이요. 자, 수지야, 두유 마셔.
음,
아침.
언니 시댁 같이 와야 돼.
알았어. 자, 후루룩 잘 마셔. 천천히 마셔. 아, 잘 맛있게 잘 먹었지? 그래. 아.